사십일 번의 선택지부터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번 봤더니 해양, biology 하면은 생물학이라는 뜻입니다. 생물학 연구에서 블라인드 하면 뜻이 뭐예요? 눈에 안 보이는 거잖아. 근데 블라인드 스팟 하면은 맹점이란 뜻이야. 맹점이 뭔데? 허점이란 뜻입니다. 이 번 볼게요. 현미경 아래에서 볼 수 있는 바다, 해양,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돌파구다. 근데 돌파구라는 걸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새로운 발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삼 번 해양 연구에서 필요로 하는 것은 패턴을 인지하는 것이다. 사 번 우리의 직관이냐 아니면 연구냐, 이것이 바로 해양 생물학에 있어서의 문제점이다. 오 번 플랑크톤이 죽잖아. 그러면 바다도 위험에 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앞에 지문으로 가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봤더니만 해양 생물학에 있어서의 우리가 많은 지식들을 쌓았어요. 근데 이 지식들은요, is derived from에다가 밑줄 그어볼까요? 뜻이 어떻게 돼요? 어디 어디에서 비롯되다. 모르는 단어는 반드시 적으면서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단어장을 만들었을 거야. 그 단어장에다가 모르는 단어 우리 지금 수업하면서 하고 있잖아. 다 적어. 그런 다음에 쉴 때마다 여러분들이 보면서 암기를 해주는 거지. 자, 그래서요. 어디에서 비롯됐냐면 바로 블라인드 샘플링. 여기서 블라인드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무계획적인이라는 뜻이야. 다시 이야기하면 무계획적인 샘플링을 통해서 우리는 해양 지식들을 많이 축적해 온 거야. 우리는 기구를 사용하거든. 이 블라인드 샘플링을 하기 위해서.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뭐 하려고? 측정하려고. 무엇을? bulk 하면 대량의란 뜻이야. 대량의. properties 하면은 특성들이란 뜻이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염도 그리고 바다의 온도와 같은 바다 환경에 대한 대량의 특성, 엄청나게 많은 특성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기구를 쓴다는 거야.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블라인드 샘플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 우리는 병이랑 그물 샘플을 사용하는 거야. 뭐 하려고? 바다에서 살고 있는 유기체들에 대한 지식들을 뽑아내려고, 알아내려고. 이 번 괜찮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는 블라인드 샘플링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접근법, 즉 블라인드 샘플링과 같은 접근법은요, 기여해 왔어요. 어, 어디에? 중요한 지식을 주는데, 그리고 but also 나왔어. 그리고 또 어디에 기여해 왔는데, 영향을 줬대요. 방법에. 근데 무슨 방법? 우리가 해양을 바라보는, 해양 생명체에 대해서 바라보는 방법에 대해도 영향을 줬대요. 좋은 점 이야기하고 있네. 그리고 이러한 유형의 접근법은요, 또 우리한테 이끌었어요. 뭐 하도록? 포커스 하도록요. 어디에? 풍부함, 그리고 생산율, 그리고 distribution 하면 분배란 뜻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분포되어 있다라는 거지. 분포 패턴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도록 이끌었다는 거야.
이러한 관점은 굉장히 관련이 있어. 어떠한 맥락에서? 바다를 자원으로 보는 관점에서는. 봐봐. 우리가 바다를 과- 자원으로 바라보니까 어? 바다에서 사는 생명체들은 어떻지? 바다 환경은 어떻지? 다 이런 것들을 다 어, 연구하고 관찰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B번도 괜찮아. 그리고 또 어디에 도움을 주냐면 biogeochemical issues 나왔어. 예를 들어서 해양 탄소 흐름과 같은 어, 어떠한 지구에 있어서의 화학적인 문제들이 있나 봐. 그치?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이해하는 데 있어서의 또 도움을 준다는 거야. 그런 다음에 but이 나왔네. 잠깐만. but에다가 별표. 별 앞에서 블라인드 샘플링에 대해서 좋은 점 다 얘기했어. 그치? 어, 이런 것들에 기여하더라. 근데 but이 나왔네? 그럼 여러분들 앞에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거잖아요. 뒤에서는 이제 무슨 얘기 나올까요? 근데 안 좋은 점도 있더라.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뒤에 한번 살펴볼게. 자, but부터 보도록 할게요. 봤더니만 자, 하지만 이러한 접근법은요, 불충분하다라는 거야. 무작위로 샘플링하는 게 불충분하대. C 괜찮네. 앞뒤 내용 반대니까. 이러한 종류의 직관은, 근데 어떠한 직관이냐면 우리가 어, 해양 생명체에 대해서 발전시키고 있는 이러한 직관, 이러한 정보들 있죠. 지식들은요, 영향을 받습니다. 뭐에 있어서 영향을 받아? 우리가 그 해양 생명체들에 대해서 관찰하는 방식, 우리가 어떻게 관찰하느냐에 따라서 지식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영향을 받는 거지. 그 다음 보니까 바다라는 건 우리한테 어떻게 접근하기, 접근하기 어려운이란 뜻이거든. 접근하기 어려워. 워낙 크잖아. 그리고 대부분의 planktonic 같은 유기체들이 현미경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직관, 우리의 이러한 정보들은 굉장히 초보적이다라는 거야. 무엇과 비교해서? 우리가 육체, 어, 육체가 아니라 육지입니다. 육지, 육지의 생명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러한 이해들과 비교했을 때는 바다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초보적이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불충분하다와 연결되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planktonic 같은 유기체들에 대한 우리의 지식들은요, 여전히 그러면 뭐에 근거해 있는데 봤더니 죽은 개체들, 그리고 현장 샘플들, 그리고 배양하는 실험들, 이런 거에 기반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이렇게 우리가 샘플링해서 모았잖아. 근데 그것들이 완전 어떻대? 편향되어 있대.
그렇지? 아, 우리의 정보에 되게 기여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올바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편향되어 있는 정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야. 비슷하게 실험적으로 실험으로 관찰한 내용 있잖아. 우리가 그 아까 전에 블라인드 샘플링을 통해서 관찰한 내용은 extend 하면은 확장하다라는 뜻이야. 확장한데 어디로? 봤더니 우리가 살아있는 채로 모았어. 그런 다음에 그걸 가지고 있다가 실험실에서 배양하는 거야. 그러한 유기체들도 확장할 수가 있을까? 잠깐만. 아까 전에 우리가 배양한다 얘기 나왔지 않았어? Incubation experiment. 얘 어떤 걸 통해서? 아까 전에 블라인드 샘플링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한다고 했었잖아. 근데 실험실에서 cultivate 하는 것도 뭐야? Incubation experiment란 말이야. 그러면 블라인드 샘플링이 아까 전에 어떻다 했어? 편향된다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러한 유기체를 확장시키는 거야? 이런 유기체로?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제한 되는 거지. 제한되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limited가 되어줘야 돼. 다시 이야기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아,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발견한 음, 관찰은 제한이 되어진다는 거지. 무엇으로? 앞에서 말했던, 그치? The blind sampling을 통해서 incubation experiment 한 것처럼 실험실에서 배양한 것, 그러한 유기체에 제한이 되어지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따라서 사십일 번에서 제목 몇 번 고를 수 있겠어? 그치, 일 번 고를 수 있겠네. 허점이 있더라. 그리고 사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이었어. limited로 고쳐주세요.